2024년 7월 학평 물리학 1 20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높이 H인 점 P에서 속력 4V로 운동하는 물체가 궤도를 따라서 마찰 구간 1, 2를 지나 높이가 2H인 최고점 T에 도달하여 정지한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지금까지 읽었던 거 쭉 그림 보면 확인이 되죠? 이때 점 PRS의 높이는 각각 2HHH이고, 그리고 QRS에서 물체의 속력은 각각 3V, VR, VS이다. 그리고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2에서가 1에서의 3배이다. 자, 이 조건을 가지고 이 문제에서 찾으라고 하는 건 결국 R에서의 속력과 S에서의 속력의 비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그쵸? 자, 그나마 이 문제가 조금 괜찮은 건 각 지점, 주어져 있는 지점, 얘들이 P, Q, R, S, T죠. 얘들이 높이 비가 다 1대 2예요. 그쵸? H 아니면 2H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P 지점과 Q 지점에서의 속력이 주어져 있어요. 자, 이제 어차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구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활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찰 구간에서 이런 에너지도 또 우리가 미지수로 잡아서 풀어야 되는 건데요. 어쨌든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우리가 써야 되잖아요. 근데 중력 포텐셜 에너지 기준점을 수평면으로 잡을 필요가 없어요. 항상 물체의 최하점을 잡으면 되는데 어차피 최하점에서는 어떤 조건도 없어요. 이걸 지금 우리가 활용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러면 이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은 바로 높이가 H인 지점, P, R, S 지점이 바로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죠? 여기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다 0이라고 취급해버리는 게 편하다 그 얘기죠. 그래서 Q와 T 지점만 H 높이에 해당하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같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만 우리가 표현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이런 역학적 에너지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각 지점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순서대로 이렇게 표시하는 거 많이 활용하거든요. 자, 순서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근데 선생님이 일반적으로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먼저 쓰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S 지점도 마찬가지. 그리고 T 지점 여기다 표시해 볼게요.
자, 순서는 큰 의미가 없지만 선생님은 일반적으로 2P, 2K 순으로 정리를 해갑니다. 실제 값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B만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선생님이 찍은 동영상 많이 본 친구들은 어느 정도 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도 처음 보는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P, R, S 지점이 기준점이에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 그래서 여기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다 0입니다. 얘도 0, 얘도 0, 얘도 0. 됐나요? 그리고 이제 P와 Q에서 속력의 비가 4대 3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운동에너지의 비도 금방 찾을 수 있죠. 자, 금방 할 수 있지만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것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고요. 자, P와 Q 지점에서 운동에너지의 비를 찾을 거예요. 어차피 2분의 1은 똑같이 곱해주는 상수이기 때문에 버리면 되고요. 같은 물체의 운동이니까 질량도 상수죠. 속력만 4V, 3V. V라는 것도 몰라도 돼요. 4대 3이죠. 그걸 제곱한 게 바로 운동에너지의 비와 같기 때문에 운동에너지의 비는 바로 16대 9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실제 P에서 운동에너지가 16이고 Q에서 9 이게 아니라 그냥 P가 16대 9입니다. 그걸 그냥 그대로 써버려요. 얘는 16이고 얘는 9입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이제 Q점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여기를 기준점으로 H 높이만큼에 해당하는 거니까 MGH죠. 근데 굳이 그거 쓰지 말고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비워두세요. 자, 그리고 R에서 운동에너지도 우리는 얼마인지 몰라요. 그리고 S에서의 운동에너지도 몰라요. 얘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죠. 지금 Q에서 R까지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만 R에서 S까지는 마찰 구간을 지나기 때문에 당연히 운동에너지가 더 줄어들었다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얘보다는 얘가 더 작다. 됐나요? 그리고 이제 T에서는 멈췄죠? 운동에너지 0이에요. 자, 그러면 S와 T 사이에서는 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죠. 그러니까 S에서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0, 그 다음에 T에서는 운동에너지가 0이니까 바로 S에서의 운동에너지와 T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같아야 됩니다. 자, 근데 그게 얼마인지 모르죠? 우리가 그럼 미지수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S에서의 운동에너지 E라고 잡고 T에서의 운동에너지도 그러면 운동에너지가 아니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도 E 이렇게 잡으면 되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정해줄 수 있는 게 바로 뭐죠? 바로 T와 Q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같죠. 기준점으로부터 같은 높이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를 E로 잡는 순간 얘도 E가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이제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에너지 활용해야 되거든요. 자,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에너지는 2에서가 1에서의 3배니까 여기에서 손실된 에너지와 여기서 손실된 에너지는 1대 3입니다. 그러면 그것도 우리가 미지수로 잡아야 되는데 대 2라는 기호를 썼으니까 얘는 소 2라고 쓸게요. 에너지니까 그냥 2라는 기호 쓰는 거예요. 다른 기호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얘가 바로 마찰 구간 1에서 손실된 에너지. 그럼 마찰 구간 2에서 손실된 에너지는 3배이기 때문에 3소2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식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볼까요? 자, P에서 Q까지 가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요것들의 총합에서 요걸 뺀 것만큼이 바로 요것들의 총합이 되는 거죠. 아, 처음 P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16에서 Q 지점의 역학적 에너지 대2 플러스 9를 빼준 것만큼이 바로 소입니다. 이해되나요? 그쵸? 역학적 에너지가 소 2만큼 손실됐다라고 우리가 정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정할 수 있는 거 있죠? 바로 Q와 R 사이에서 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됐죠. 그러니까 지금 Q에서의 총 역학적 에너지 대2 플러스 9랑 R에서의 총 역학적 에너지가 같아야 돼요. 근데 이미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0이라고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대2 플러스 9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럼 R 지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얘들의 총합 대2 플러스 9, 대2 플러스 9고요. 그리고 마찰 구간 2를 지나면서 3 소 2만큼 소모가 됐기 때문에 남은 에너지가 여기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도 식이 정리가 되죠. 아, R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대2 마이너스, 플러스 9죠. 요거에서 이제 요걸 빼준 거, 뭐 요걸 빼줘도 되고요. 대2 하나를 빼준 게 바로 3소 2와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식 2개, 미지수 2개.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자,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자, 밑에 있는 식을 먼저 보면 대2 사라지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3소 2는 3이라는 거 알 수 있네요. 그쵸? 얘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대2도 찾을 수 있겠네요. 그쵸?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바뀌죠? 얘가 3이니까 이 전체는 13이 돼야 되고요. 전체가 13이 돼야 되니까 대2는 4가 되는 거네요. 그쵸? 아, 이렇게 일단 대2와 소2 다 찾았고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만 빠르게 집어넣으면 돼요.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이 속력과 이 속력의 비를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이 순간의 운동에너지 얘와 이 순간의 운동에너지 얘만 지금 필요하네요. 그쵸? 근데 대2는 4라는 거 찾았고요. 그 다음에 대2가 4기 때문에 얘는 13이라는 거 찾았죠. 다 됐네요. 자, 그러면 이 식 또 써야 되네요. 그쵸? 그래도 뭐 금방 눈에 보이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또 똑같아요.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비교해야 될 거는 바로 R과 S에서의 운동에너지죠. R과 S에서, R과 S에서. 자, 역시 2분의 1은 똑같은 상수 버리고요. 질량 변하지 않기 때문에 버리고요. 운동에너지의 비가 R과 S에서 13대 4였죠. 그러면 속력의 제곱도 13대 4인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속력의 제곱이 아니라 속력이니까 얘는 루트 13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제곱해서 13이고요. 얘는 2가 돼야 되겠죠. 제곱해서 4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때 속력의 비는 루트 13 대 2가 되는 거죠. 어쨌든 S에서의 속력분의 R에서의 속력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2분의 루트 13. 그래서 정답은 2분의 루트 13, 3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